천일문 기본편에 대한 사족입니다. 음, 고 스티브 잡스가 살아있을 때도 세 가지만 얘기했더라고 One more thing 했고, 제가 즐겨보는 제이티비씨 뉴스에서 우리 손석형님께서도 어, 앵커 브리핑을 하시고 나서 이따금씩 하시더라고요. 오늘의 사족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천일문 기본편에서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교재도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사족처럼 달아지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천일문 기본 문제집입니다. 그래서 이제 줄여서 우리는 천기문이라고 이렇게 부르고자 하는데요. 음, 천기문 같은 경우는 원래 한 번 나왔다가 지금 이제 이 차적으로 개정이 됐습니다. 천일문 기본편을 주 교재로 삼아서 강의를 해주시고 또 이 천일문 기본 문제집까지 쓰셨던 분들께서 본 교재에 비해서 너무나 사족적인 것이 많다. 그러니까 저희는 어떤 상황이 나오더라도 내신에 또 서술형 주관식까지 완벽 대비를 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다양한 문제들을 내신을 분석해서 넣었었는데 어, 그게 수업에서 부교재를 활용하기에 좀 번거롭거나 힘든 부분이 많다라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어, 그럼 또 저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. 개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딱 한 페이지만 펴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이제 펼친 면에 있어서 어, 왼쪽 편 같은 경우는 천일문 본 교재에서 배운 핵심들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영작도 마찬가지인데 펼친 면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Extend Your Learning 해서 천일문 기본편에서 본 교재 본문에서 다뤄진 것을 연습해서 곧바로 나아가 더 확장된 연습을 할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을 한 거죠. 그러면 이건 뭐 내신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사람들한테는 뭐 이걸 권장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닌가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사실 제가 천일문 기본편 같은 경우는 학습자한테 통암기를 유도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데 통암기 효과는 뭐겠습니까? 이제 기본적인 학습을 할 때는 이제 분절적으로 따져가면서 했지만 결국 우리가 남아야 되는 것은 하나의 full sentence로서의 영어를 감각적으로 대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? 그럼 이제 그 정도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통암기를 한 것에 대한 효과가 어떠한지 연습을 하고 활용을 하면서 더욱더 견고한 체화를 시킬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Extend Your Learning 이라고 만들어낸 겁니다. 그래서 배운 걸 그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더 이상은 나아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많은 선생님들께서 이 교재를 전국에서 사용을 해주시면서 제시해 주셨던 그런 고견들을 교집합을 도출을 해서 이렇게 저희가 발빠르게 개정을 한 거니까 천일문 기본편 버전 삼 점 영을 강의를 해주시면서 이 천기문 꼭 최신 개정판을 함께 병행을 해서 학생들한테 글쎄 뭐 수업은 그냥 딱 선별적으로만 해주시면 되고요. 다 해주실 필요 없고 Extend Your Learning도 왼쪽 편은 수업을 해주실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본 교재에서 나왔던 거 그대로 활용하고 있으니까. 그래서 Extend Your Learning에 있어서 선생님께서 중요하시다고 싶은 거, 중요하시다고 생각되는 거 한 두 개, 한 세 개 정도만 해주시면 어, 빠른 속도로 진행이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자, 천일문 기본편에 대한 사족이었지만 이 천일문 기본 문제집에 대해서 이 천기문도 적극적으로 잘 활용해 주시면 수업에 대한 효과, 또 학습자 입장에서 학습에 대한 효과가 충분히 배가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천일문 기본에 대한 사족처럼 말씀드린 천일문 기본 문제집 천기문에 대한 안내도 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기훈이었습니다.